채무자의 재산을 조회하는 방법은 법원을 통한 재산명시 신청과 채무자 신용조회가 있습니다. 법원을 통한 재산명시의 경우에 법원에 채무자가 출석해서 재산 목록을 제출하여야 하고 이를 어기면 감치를 명할 수 있습니다. 강제력이 있다는 장점과 기타 현금, 부동산 외에 자산에 대한 조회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나 시일이 오래 걸리고 채무자가 허위로 재산 명시를 할 위험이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채무자 신용조회의 경우에 채무자의 부동산 보유 내역, 주거래은행 추정정보, 부채정보, 연체정보, 파산면책정보, 경매정보 등을 알 수 있고 법원을 통한 재산명시 신청에 비하여 저렴한 비용으로 빠른 시일 내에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나 채무자에 대한 압박이 덜하고 현금, 부동산 이외의 재산조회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 로펌은 합리적인 비용으로 채권추심 사건들을 진행하고 있고 신용평가사와 제휴하여 자체 신용조회를 비롯한 다양한 법적 조치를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게 상담 문의 부탁드립니다.